こんにちは。気はいかがですか？ 자, 오늘은 向かい,向こう,向かう 보겠습니다. 向かい,向こう,向かう. 자, 먼저 向かい. 향할 향자는 세 개 다 똑같죠. 좀 맞은편으로 좀 해석을 많이 해주세요. 맞은편. 그래서 아주 바로 집과 집 맞은편에 있다라는 의미로 좀 강합니다. 그래서 대면 상대하는 위치 바로 앞을 얘기합니다. 눈앞에 상대편이라는 그런 바로 앞이라는 뉘앙스가 강합니다. 그래서 눈앞에 있고 서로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 초점을 좀 두시면 돼요. 그래서 길 공간을 사이에 두고 정면에 있다 라고 초점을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向こう는 똑같이 향할 향자, 그런데 저쪽으로 조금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좀 떨어진 쪽을 이미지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리가 있는 바로 정면보다는 거리가 있는 장소 방향, 바로 거리가 있는 바로 앞도 되지만 좀 더 폭이 좀 넓게 장소, 거리가 있는 장소 방향, 시간, 그리고 조금 물리적으로 좀 떨어진 곳을 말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거나 도달하지 않는 곳도 포함한다라는 것에 좀 포인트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넓은 범위, 저쪽, 반대쪽을 가리킵니다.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경우 추상적인 미래나 상대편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에 조금 초점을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쪽, 좀 거리가 있는 느낌, 뉘앙스를 조금 포커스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向かう는 향할 향자지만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향하다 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그 방향, 그리고 진행해 간다는 의미입니다. 정반대, 맞은편 의미가 아니라 그 동작을 얘기해요. 그런 자세, 어떤 방향, 장소를 향해서 가고 있다, 진행하다, 동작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동작, 자세에 포커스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향하다입니다. 네, 예문을 볼게요. 그의 집 맞은편은 공원이다. 바로 맞은편을 얘기합니다. 彼の家の向かいは公園だ。彼の家の向かいは公園だ. 그죠? 바로 맞은편을 얘기합니다. 자, 산 너머에 있는, 너머죠. 가까운 바로 맞은편은 아닙니다. 山の向こうにある村。山の向こうにある村. 그죠? 산 너머, 저편에 라고 좀 해석을 주시면 돼요. 또 저쪽 세계, 向こうの世界,向こうの世界,向こうの世界. 이렇게 좀 보이지 않는 세계, 로도 표현을 할 수 있다. 저편으로 좀 해주세요. 자, 가게로 가고 있다, 향하고 있다, 동작, 자세를 얘기합니다. 店に向かっています。店に向かっています。 가게로 향하고 있다. 자, 이런 느낌으로도 사용합니다. 경제는 회복기에 접어들고 있다. 회복기로 향하고 있다. 経済は回復期に向かっている。経済は回復期に向かっている。 자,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도 向かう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자동사이고요. 向かう는 향하다. 그리고 向こう는 좀 저편 거리가 있는, 그리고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 어떤, 그죠? 조금 눈앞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미래, 상대편도 포함을 한다. 向かい는 바로 맞은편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바로 눈앞에 마주보고 있는, 마주하고 있는 정면의 의미지가 좀 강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개 해서 크게 큰 틀로 구분을 하시고 영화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